이야기했듯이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내가 얼마나 짓는 거냐에 따라서 내가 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은 것만큼 나에게 복이 오는 거고, 내가 복을 짓지 않으면 나한테 복은 절대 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복을 받기 위해서 재물복을 받든 명예복을 받든 어쨌든 복을 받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면서 복을 짓죠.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재물복이 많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인복이 많은 사람이 있죠. 즉 이제 그 명예복이 인복인데, 그 인복이 많은 사람이 있고, 또 인복은 많은데 또 재물복이 없는 사람이 있고, 또 재물복은 있는데 인복이 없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재물복도 있고 인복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재물복도 없고 인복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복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내가 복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그 복에 대한 그 원리, 복에 대한 근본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복의 근본은 뭐냐? 내가 은혜를 입었을 때 반드시 보답을 해야지 되는데, 내가 은혜를 입은 것만큼 보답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은혜를 입은 것만큼 그 이상을 내가 보답을 해야지, 거기에 따라서 내가 복을 짓게 되면, 재물복을 짓거나 인복을 짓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재물복을 부단히 지었는데 재물이 안 온다든지, 어떤 사람은 인복을 부단히 지었는데 인복이 안 오는 거는 그 복에 대한 근원을 몰라서 그렇다는 거죠. 원리를 몰라서 그렇다는 거야. 내가 복을 짓기 이전에 나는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었어요. 그러면 그 은혜에 대해서 반드시 그 이상으로 보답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누구에게 가장 큰 은혜를 입었는가, 그거는 바로 부모님에게 큰 은혜를 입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모님에 대해서 그 은혜 입은 거를 그 이상으로 보답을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은혜를 입었다고 하면 부모님한테도 큰 은혜를 입고, 내가 스승한테도 은혜를 입고, 내가 동료한테도 은혜를 입고, 친구한테도 은혜를 입고, 내가 아는 지인한테도 은혜를 입고, 내가 일가 친척에게 은혜를 입었다고 하면은 반드시 은혜를 입은 것만큼 그 이상으로 내가 되돌려줘야지, 거기에 따른 그 보답을 내가 반드시 해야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내가 복을 짓는 것만큼 내가 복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복을 아무리 지어도 내가 복을 받지 못한다는 거는 그 이전에 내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그 은혜 입은 거에 대해서 보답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날에 그 은혜 갚은 뭐 호랑이라든가 은혜 갚은 까치, 뭐 은혜 갚은 뭐 구렁이, 뭐 은혜를 갚은 뭐 개, 아니면 코끼리, 뭐 이런 그 종류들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반드시 은혜를 입으면 반드시 은혜에 대한 보답을 하라는 차원에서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그 은혜를 입은 것만큼 그 이상으로 보답을 해야지 된다라는 그 이야기가 단순히 우리나라에서만 그 해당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도 은혜를 갚는 그러한 이야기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하다못해 미물에게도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이 우리 하물며 인간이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를 입은 것만큼 무언가 이렇게 반드시 보답을 해야지 돼요. 그런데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은 부모님이든 친인척이든 뭐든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자기가 은혜를 입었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른 보상을 하고, 옛말에 그 이제 내가 은혜를 입었다 그러면은 그 은혜를 입은 거에 대해서 보답을 확실하게 하지만, 그리고 내가 무언가에 감동을 받고 어떠한 무언가를 봤을 때 내가 뭐 노래를 들었거나 아니면 영화를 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그 명화를 그 봤거나 이렇게 봤을 때도 내가 감동이 돼서 내가 좀 좋아졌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반드시 보답을 해야지 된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기본적인 거야. 그래서 그 기본적인 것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리를 지키지 않고 인간적인 것을 내가 지키지 않게 되면 반드시 내가 복을 짓는다 하더라도 그 복은 받을 수가 없고, 설사 내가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을 100이라고 지었다고 하면 내가 은혜를 입었는데 은혜에 대해서 보답이 없다 그러면은 한 20, 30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 내가 항상 보답을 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면 내가 복을 짓는다 그러면 1000, 2000이라는 것이 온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해. 자기는 받을 거를 다 받고 기대할 거 다 기대하고 자기의 입속을 차릴 거는 다 차리면서 거기에 따른 보답은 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그거는 뭘 얘기하느냐? 그 사람의 욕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욕심. 그래서 우주자연의 진리는 공짜라는 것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공짜를 바란다고 해서 공짜가 생기는 것도 아니지만, 설사 내가 공짜가 어디서 이렇게 뭔가가 왔다라고 하게 되면 그만큼 그 이상으로 내가 보답을 해줘야지 된다는 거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착각을 하는 것이 뭐냐, 내가 자기의 실력에 의해서 뭔가를 이루었고 성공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거는 자기의 실력이 아니라 그 복이 겹치게 되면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자기가 자기의 실력으로서 여기까지 왔고 자기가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착각이라는 거지. 그렇게 마음먹은 사람은 나중에 안 좋을 가능성이 더 커요. 그러한 마음을 쓰게 되면 내가 더 안 좋아지는 형국으로 가기 때문에 그걸 조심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럴 때일수록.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은혜에 대해서는 반드시 갚아야지 되고, 그것은 나의 빚이에요. 빚. 은행에서 내가 대출을 받게 되면 반드시 빚이 발생이 되고 그건 반드시 갚아야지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거는 나 이외에 다른 사람에게서 내가 운을 받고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혜택을 받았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내가 혜택을 받은 거 이상으로 반드시 보답을 해야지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주 자연의 진리예요. 근데 그것이 돼 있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복을 진다고 하더라도 그 복은 나한테 오지 않는다라는 걸 아시고, 내가 아무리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살았는데도 발전이 없고 성장이 안 돼 있고 이렇게 고난의 길을 간다라고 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마음을 잘 쓰셔야지 돼. 마음을 잘 못 썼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된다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항상 사람은 무엇은 잘하든 못하든 성공을 하든 못하든 자기가 실력이 있든 없든 그건 나중 문제예요. 먼저 인간이 되라. 기본적인 자기의 그 도리를 알고 그 도리를 지킬 생각을 하셔야지 그 복이 나한테 오는 거고, 그 복이 쌓이게 되면 대박이 나는 그러한 운이 나한테 작용이 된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